네, 오늘은 성령의 인도 다섯 번째 시간으로 쉼을 얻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오는 소원함을 따라 사는 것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은 참 쉬운 것이라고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게 되면 경험이 되는 쉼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사는 것은 곧 마음의 쉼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지 않으면 마음의 쉼을 누리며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지 않는다는 것은 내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산다는 것인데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은 물론이고 믿는 자들일지라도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면 이 세상의 짐에 눌려 마음이 힘들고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데요. 여기 다 내게로 오라 라는 말씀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으신 분들, 그래서 여러 가지 세상짐에 눌려있고 특별히 죄짐에 눌려서 그 영혼이 정죄 가운데 신음하고 계신 분들은 이 시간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산 것을 회개하시고 꼭 그 마음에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보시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죄 사함 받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죄의 짐에서 해방된 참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처럼 그 주신 안식을 누리고 있어야 하는데 믿는 자들을 보면은 다 그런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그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멍에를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이 그 마음의 쉼을 누리지 못하며 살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을 잘 배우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려면 먼저 멍에가 무엇인지 아셔야 되겠는데요. 멍에라고 하는 것은 두 마리 소가 밭을 갈기 위해서 어깨에 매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보통 어미소와 새끼소, 즉 송아지를 함께 멍에를 매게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송아지가 어미소에게 밭 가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송아지 입장에서는 멍에를 메었어도 어미소에게 배우는 것이 힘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것은 어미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빗대어 예수님은 삼십 절에서 이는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맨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은 이제 예수님의 멍에를 메었으니까 그저 예수님을 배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이 가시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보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성령을 따라 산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대로 가지 않고 내 마음대로 가려고 해서 그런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고 육신의 소욕을 따라 행해서 그렇다 이 말씀입니다. 어미소와 함께 멍에 매고 있는 송아지가 어미소를 따르지 않고 자꾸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어미소에게서 배우는 것도 없고 그저 힘들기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미소와 함께 멍에를 메고 있는 송아지가 군소리 없이 어미소를 따라가듯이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있는 우리는 군소리 없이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저 믿는 자들은 이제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쉽고 가벼운 삶을 사십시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이미 못 박혀 죽은 나를 버리시고 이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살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는 세상 염려 근심이 사라지고 주님이 주신 안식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성령을 따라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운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머리로 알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 영이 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캄캄한 어떤 방에 들어갔는데 누가 여기는 무엇이 있고 저기는 무엇이 있고 이렇게 말해주는 것보다 그 방에 불을 켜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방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한 번에 그것도 또렷이 알게 되지 않습니까? 성령의 조명으로 알게 된다는 것이 바로 이런 이치입니다. 성령의 조명으로 알게 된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막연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방에 불을 켜줘서 밝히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무엇을 하는 것은 곧 성령의 조명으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가운데 무엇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는 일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마음에는 주님에 대한 한없는 감사와 함께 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안식을 누리고 있는 상태를 다른 말로 말하자면 평안하다, 행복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인 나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대신 십자가에 달려 정죄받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아는데, 이렇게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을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여전히 내가 연약하게 넘어졌다고 그것에 정죄받고 눌려 있겠습니까? 혹 잘못한 거 있으면 얼른 자백하고 일어나서 이런 나를 여전히 용서하시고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리스도께 이전보다 더 감사 찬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그 사랑하는 아들까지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한없는 사랑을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내 삶이 지금 큰 시련 가운데 있다고 낙심하거나 실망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 시련에서 건져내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전보다 더 감사 찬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예수의 멍에를 메고 배우는 자리에 가면, 즉 우리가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은 항상 안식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항상 이런 쉼 가운데 있어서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만 찬양하며 자랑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